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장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6절 7절, 사도행전 1장 6절 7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시작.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가 아니요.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주님 승천 직전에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다. 오늘 이 아침에는 때와 기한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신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제자들은 주님 승천 바로 직전까지 많은 것을 몰랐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승천 앞에서도 주님이시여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었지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예수님께서 참 안타까움을 많이 가졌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하늘로 아버지께서 계신 곳으로 가야 하는데 아직도 알아야 할 것을 모르고 나라의 회복에 대한 말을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오늘 우리도 사실은 하늘나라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하늘나라에 대한 관심보다도 어떻게 하면은 주님의 나라를 촉진할 수 있는지를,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주님을 위해 살 수 있는지에 대하여서 더 관심을 가지는 것이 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그 날에 대한 관심은 버리지 못합니다. 지금도 많은 날들을 주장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때와 기한은 우리의 알 바가 아니라 함에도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와 기한을 자기의 권한에 두셨습니다. 왜 이것을 우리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을까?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그것을 올바로 사용하지 못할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때와 기한을 알게 된다면 장차 다가올 큰 날에 백성들이 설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하나님의 사업이 지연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깨어 있으라 하셨지만은 정확한 때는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을 따르는 이들은 대장의 명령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는 군인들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실 때가 가까울수록 그들은 깨어 기다리며 기도하고 일해야 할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 일는지 아무도 단언할 수가 없습니다. 그분이 1년, 2년 혹은 5년 안에 오신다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또 혹은 10년이나 20년이 지날 때까지 오실지 않을 것이라며 그분의 재림이 지연될 것처럼 말해서도 안 됩니다. 그러한 주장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리고 성경의 가르침도 아닙니다. 성령이 언제 임하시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언제 오시는지 그 정확한 시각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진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깨어서 말씀 위에 굳게 서서 큰 오류 가운데 빠진 사람들에 대하여서 성경이 가르쳐주는 바른 믿음을 나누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옛 예루살렘에 찾아가는 것이 자신의 의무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곳에 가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여서 온 이스라엘이 다 구원을 받아야 한다는 이런 생각으로 그들은 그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오시기 전에 거기서 그 일을 반드시 꼭 이루어야 한다고 그들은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회개함이 주님의 재림의 징조 가운데 꼭 이루어져야 할 징조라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은 성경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자기의 생각을 성경의 어떤 한 부분과 일치시켜서 영원한 복음을 흐리게 만드는 일밖에 되는 것이 없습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기 위하여서 오늘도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을 흔들려고 합니다. 때와 시기에 관한 것도 끊임없이 일어나고 앞으로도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내용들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흥미를 일으키는 내용임을 사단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런 일들은 다 현재 수행되는 주님의 사업으로부터 관심과 흥미를 빼앗기 위해서 고안된 사단의 작품이라고 생각하시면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이 주장하는 것을 굽히기를 거절하는 많은 사람들은 정말 필요한 하나님의 사업을 위하여서 헌신하기를 주저합니다. 그러나 명심해야 할 일은 오늘 주님 오신다 하여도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이루어져 있어야 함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취할 그런 태도입니다. 우리는 언제 주님께서 오셔도 언제 나의 생명이 마쳐져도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하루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님의 오심에 대하여서 말씀을 생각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때와 시기에 관한 것은 우리의 알 바가 아니라 하셨음에도 때와 시기에 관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올 때마다 우리의 귀가 쫑긋해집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시고 주님의 온전하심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정말 주님의 오심이 가까워 왔음을 보게 됩니다. 이 세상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을 볼 때에 주님 빨리 오셔야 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이 주님 오심이 더 늦어진다면 정말 큰일 날 세상이 되어 갈 것임을 주님께서도 아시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모두가 정말 주님의 오심을 생각하는 마음을 주시고 오늘 주님 오신다 할지라도 준비하는 정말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는 그런 생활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 정말 다 그러한 마음으로 주의 오심을 위하여서 준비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